어, 조용히 섬기는 자가 일을 이룬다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 기업의 사원 교육을 하는데 쉬는 시간에 한 남자분이 집에 있는 아내에게 문자를 보냈다고 합니다. 여보, 어, 당신이 있어서 우리 집은 천국이야. 그랬더니 바로 답장이 왔대요. 부인이 보냈죠. 딴 생각하지 말고 교육이나 제대로 받아. <laughs> 근데 그 옆에 있는 한 임원도 부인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 세상에 아름다운 것은 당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름다운 것 같아. 참 아주 그냥 설탕스럽죠. 달달합니다. 그렇게 보냈더니 부인이 이렇게 답을 했답니다. 아, 당신이야말로 우리 집 기둥이지. 그렇게 답을 했다고 합니다. 사람이 참 어떻게 표현하느냐, 어떻게 말하느냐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모습 속에서 물론 좋은 말 하면 좋게 대답하겠죠. 근데 좋지 않은 말을 할 때에도 과연 그 안에 어떤 모습으로 대하느냐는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인들이 회막문에서 봉사한다라는 낯선 본문을 팔 절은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어, 회막 그 모든 자리들은 다 사실 제사장이 일하는 자리 아닙니까? 그런데 특별히 번제단도 놋이지만 물두멍도 놋으로 만들었잖아요. 놋대야라고도 불려집니다. 어쨌든 이 물두멍을 놋으로 만들었는데 그 놋이 어디에서 나왔냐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다라고 하나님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앞에서 이 성막에 필요한 많은 것들을 사람들이 하도 많이 가져와 가지고 이게 넘쳐서 그것 때문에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성막 만드는 일을 못할 정도로 그 허물한 것이 많아서 모세한테 부탁해가지고 그만 가져오라 그러세요 라는 본문을 앞에서 봤습니다. 그런데도 유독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표현하고 꼭 설명하고 싶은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물두멍은 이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두멍, 그렇죠? 물을 담아서 제사장이 씻고 하는 그 도구를 만들 때는 여인들이 거울을 헌물에서 바쳐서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다라는 표현은 사실 두 가지로 해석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인들이 거울을 바쳤다. 그래서 그걸 녹여가지고 그 구리를 녹여서 이 놋대야, 구리대야를 만들었다라고도 볼 수 있고, 또 하나는 이 놋대야 자체가 거울 역할을 해서 그게 구리니까 여인들이 거울로 사용했다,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놋대야를 누가 관리했냐면 여인들이 지금 그 가운데서 섬기고 만들고 하는 일에 참여했다라는 것입니다. 성막에서 제일 제일 바쁜 자리가 어디냐 묻는다면 사실은 바로 이 놋대야입니다. 물두멍에. 왜? 성소로 들어가서 분향단에 뭐 불을 피우든 등대에 불을 피우든 떡상에 들어가서 하든 먼저 제사장은 물두멍에 씻어야 돼요. 또 번제단에 가서 이 제물을 태우건 뭘 피를 뿌리건 또 제사장은 뭐 해야 되냐면 물두멍에 씻어야 돼요. 끝나고도 씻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사자들이 올 때마다 반드시 제사장이 거쳐가는 곳이 물두멍이에요. 물두멍에서 씻어내면 또 그 물을 비워내고 또 채우고 또 그것을 정리하고 하는 일들이 사실은 너무너무 바쁜 일이죠. 눈코 뜰 새 없이 정신없는 그런 자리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를 누가 수종들었냐면 사실 레위 사람들도 있고 거기에 수많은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데 이름 모를 여인들이, 수종드는 여인들이 그곳에서 섬기고 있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여인들이 그곳에서 이 일을 섬기며 살아가는 일들은 참 어떻게 보면 너무나 힘들고 어렵고 바쁜 삶이었을지 모릅니다. 예나 지금이나 여인들은 집에 가면 밥해야 되지 않습니까? 애를 키워야 되지 않아요? 특히 옛날에는 가사뿐만이 아니라 그 양육까지 또 집에 있는 일들까지 다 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그 성막에 와서 제일 바쁜 자리에서 수종든다고 한다면 이 일이 결코 간단한 일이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여인들에게 있어서 거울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었을 겁니다. 우리도 어디 박물관 경주 같은 데 보면요, 고대 그 왕비들이나 무슨 왕족들이 가지고 있는 애장품 중에 하나가 이게 놋거울 아닙니까? 거울 놋을 이렇게 닦아가지고 얼굴 보는 그런 거지. 얼마나 귀하고 진짜 말 그대로 애장품입니다. 소중하고 또 특히 여성들에게 있어서 거울은 또 다른 의미가 있을 겁니다. 그런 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뭘까요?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분주함이나 그리고 애장품으로서의 가치보다 더 중요한 의미를 소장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칠 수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있을 수 있었다는 거죠. 성막의 중요성, 그리고 그것을 섬기는 제사장의 중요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정말 하나님의 일에 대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에 대한 중요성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정말 소중한 마음이 있다면 바로 이와 같은 성막의 중요성이고 그곳에 섬기는 제사장들의 중요성을 잘 이해하는 자들이 바로 이곳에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아마 그래서 이 여인들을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 가운데 세웠을 것입니다. 여러분, 성막이 간단한 구조입니다. 그냥 문이 있어서 이렇게 외부에 있는 문이 들어가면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태우고 또 성소가 있어서 성소 문을 들어가고 그러면 그 안에 이렇게 세 가지 용품이 있고 또 휘장이 지나서 들어가면 지성소가 있는 구조죠. 근데 솔로몬의 성전에 가면요, 이 성막이 성전으로 가면 구획이 이게 구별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을 수 있는 땅, 여인들이 있을 수 있는 땅, 그리고 바깥에 이방인들이 있을 수 있는 땅으로 구별되어져요. 왜 이렇게 구별합니까? 벌써 그들이 거룩을 위한 노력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할례받지 못한 자들이 들어오지 못할 영역을 그 가운데 아예 명표에 붙여놨어요. 그래서 입구에다가 할례받지 못한 자는 할례받지 못한 자가 들어오면 영원한 죽음을 맞이할 것이라 라는 문패를 딱 걸어놨습니다. 예수님이 좁은 문으로 들어간다고 했을 때 많은 학자들이 바로 이 성전에 들어가는 문을 의미하기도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초창기, 즉 성막의 모형에 보면 이런 구획이 없어요. 하나님이 그 가운데 사용하시는 겁니다. 누구를 사용하십니까? 성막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게 할례의 본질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의 본질이었던 거예요. 그 마음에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게 뭔 줄 아세요? 진짜 소중하고 중요한 것을 마음에 품었다라는 거예요. 은혜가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무엇이 와도 흔들리지 않을 만한 중요한 마음을 품고 있었던 거예요. 마게도냐에 있는 교회가 정말 핍박을 많이 당하고 정말 성질내는 사람들, 돌 던지는 사람들 그렇게 많은데도 불구하고 넘치는 기쁨이 있다 그랬어요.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풍성한 연보를 드렸다 그랬어요. 왜요? 사도 바울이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즉 그 상황에서도 더 소중한 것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기꺼이 이들은 수종들었던 거예요.
이 수종드는 자리를 가만히 봅시다. 지금 어디에서 누구하고 같이 일하냐면요, 이 여인들이 일하는 사람 대상이 바로 제사장들이에요. 그냥 일반 성도가 아닙니다. 일반 그냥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거룩히 구별해서 세운 하나님의 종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조금만 생각해 봅시다. 어, 대제사장인 아론이 있는데 아론에게는 아들이 있죠. 누굽니까? 나답과 아비후예요. 얘들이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불을 마음대로 드렸던 애들이에요. 그리고 얘들이 죽어가지고 세 번째 아들 엘르아살이 아들이 되어집니다. 여러분, 엘리에게도 아들이 있었습니다. 누굽니까? 홉니와 비느하스입니다. 얘들은 아예 하나님을 깡그리째 무시해가지고 지 먹고 싶은 것 막 건져가지고 먹었던 애들이에요. 사실 옆에서요, 제일 잘 본 사람들이 누구냐면 이 여인들일 겁니다. 저것도 제사장이라고. 아이고 진짜 어이가 없다. 아마 이런 마음이 절로 들었을 겁니다. 왜? 다 보이니까. 제일 잘 보이니까 도대체 이 사람이 어떻게 하는지 제일 잘 보이는 자리에 있는 여인들이 바로 이 여인들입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은 다 몰라도 이 여인들은 속내를 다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이 자기의 애장품을 드리면서까지 헌신하는 거예요. 제사장들이 믿을 만하기 때문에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일을 잘하기 때문에 아닙니다. 이 여인들은 물두멍과 성막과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그 깊은 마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아멘. 외모 꾸미는데 너무 신경 쓰지 마라. 예, 외모도 단정한 게 좋습니다. 그런데 거울을 바쳤다라는 게 뭡니까? 외모가 아니라 내 중심을 드렸다라는 거잖아요. 베드로가 그 안에 있는 아내들에게 부탁했습니다. 너희는 그저 꾸미는데 너무 관심을 가지지 말고 너희 영혼의 중심이 안정한지 봐라. 사실 에베소 교회에는요, 무조건 남편을 주께 하듯 섬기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교회 상황은 달라요. 왜? 이교도들이 너무 많아요. 남편들 가운데. 남편들 가운데 우상 섬기는 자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우상의 문화를 가져오는 뭐 신앙의 이야기를 나눌 수 없는 환경일 뿐만이 아니라 적대시하는 남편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날마다 전쟁일 겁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부탁하는 게 뭐냐면 안정한, 흔들리지 않을 심령을 가지고 있느냐를 살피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 온유한 마음으로 대할 수 있는, 그래서 그 가운데도 당신이 주님을 섬기듯 섬길 수 있는 그 영혼의 심령이 있는지를 살피라는 거예요. 남편이 올바르면 잘 섬기고 남편이 올바르지 않으면 못 섬기고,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중요성을 가지고 가정에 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게 우리의 핵심인 거예요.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영혼의 안정됨을 가지고 세상으로 가는 겁니다. 수종드는 여인들이 그와 같은 마음으로 나아간 거예요. 타이타닉호가 침몰할 때에 한 분이 묘사하기를, 배가 침몰하는데 누가 거기에서 가구 배치 다시 하고 리모델링 하겠느냐. 한국교회가 침몰하고 흔들리고 있을 때 뭐 이거 조금 하고 저거 좀 덜 하고 뭐가 어떻고 그런 말이 무슨 필요가 있느냐. 중요한 건 이제는 어떤 태풍이 와도 침몰하지 않을 배를 만들어야 된다. 맞지 않습니까? 배가 침몰하는데 가구 좀 바꿔놓는 게 무슨 대수입니까? 뭐가 옳다고 말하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다음부터는 태풍이 와도 흔들리지 않을 배를 만드는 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우리 심령이 그렇지 않습니까? 뭐 좀 하면 상처받았고, 뭐 좀 하면 힘들고, 뭐 좀 하면 시험 들고 하면, 그렇게 하면 도대체 어떻게 태풍을 견뎌냅니까? 특히 우상을 섬기는 이런 사람과 날마다 살아가는 여인의 심정이 얼마나 말할 것도 없이 복잡하고 어렵겠습니까? 안정한 중심, 조용하면서도 무명의 여인이지만 기꺼이 그 바쁘고 분주하고 정신 하나도 없는 물두멍을 섬기는 자리를 광야 사십 년 내내 그 자리를 섬기는 이 여인들을 하나님은 기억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자리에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받쳐진 물두멍, 예, 우리가 바로 그 여인들처럼 영혼의 깊은 곳이 살펴져서 안정되어져서 어떤 상황에서도 그 중요성을 알고 기쁨으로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외모, 나를 살피는 일에는 얼마나 빠른데 실제로 내 영혼의 안정됨을 살피는 일에 우리가 참 아둔합니다. 그런데 누구보다도 실망스럽게 정말 시작부터 이 나답과 아비후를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을 이 여인들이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수종드는 일들을 기꺼이 나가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중요성, 성막의 중요성, 그리고 그 일을 섬기는 자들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가지고 있었던 여인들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목회자의 중요성, 교회의 중요성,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의 중요성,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우리에게서 세상에 어떤 파도가 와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안정된 마음으로 사십 년을 섬겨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